그러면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6장 2절에서 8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여러 큰 심판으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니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아멘. 제가 젊은 시절 본 영화 중에서 무척 인상에 깊게 남았던 영화가 한 편 있습니다. 유럽 영화인데요. Knocking on the Heaven's Door라는 영화입니다. 이 제목이 이제 굳이 한국말로 번역하면 천국의 문을 두드리다, 이 정도가 될 것입니다. 미리 이야기하자면 이 영화는 기독교 영화가 아닙니다. 어찌 보면 세상적인 가치관의 영화이고 조금 염세적인 분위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의 장면이 오랫동안 저에게 기억이 남았습니다. 특히 이 영화의 유명한 것이 주제곡이죠. 밥 딜런이 부른 Knocking on the Heaven's Door라는 이 곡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 영화는 시한부 판정을 받은 두 명의 암 환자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이들이 이제 요양원에 갇혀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통 없이 죽으려고 진통제도 받고 요양을 받으면서 이제 한 사람은 3개월, 한 사람은 그보다 더 짧은 시간을 이제 남겨두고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한 친구가 상대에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태어나서 바다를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그 친구가 말합니다. 천국에 가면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다를 본 이야기만 해. 그런데 바다를 안 보면 어떡해? 우리 바다 보러 가야 돼. 그리고 차를 훔쳐서 바다로 여행 가는 것이 영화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마침 그 차의 트렁크에 이제 마약 조직 두목이 숨겨둔 몇백만 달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이제 나름대로 쓰면서 여행을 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죽을 날이 얼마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돈이 크게 가치가 없습니다. 이것으로 당장 쓰면서 바다로 여행 가고 그리고 바다를 보고 이제 그 마지막 영화의 피날레가 이제 장식됩니다. 그리고 유명한 이제 Knocking on the Heaven's Door라는 이제 곡이 나오죠. 저는 오랫동안 이 영화의 그 장면, 특히 바다 장면, 음악 장면이 오랫동안 이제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가 억압된 삶에서 자유를 꿈꾸는 영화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목회자가 되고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영화의 장면이 자꾸 기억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이 영화의 주인공과 같은 삶을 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역시 한정된 세상에서, 한정된 공간에서, 또 한정된 시간에서 생애의 마지막을 기다리면서 살고 있습니다. 요즘에 젊은 세대들이 돈을 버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냐면 노후를 편안하게 보내기 위해서입니다. 노후에 돈 걱정 안 하고 아플 때 또 병원 갈 수 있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젊었을 때 열심히 돈을 버는 것입니다. 그런데 노후에 편안하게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결국에 편안한 죽음을 막기 위해서 젊었을 때 열심히 일하는 것입니다. 죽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거죠. 우리 인생이 사실 이와 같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그 한정된 시간에 어떻게 갇혀서 그 현실에서 갇혀서 살아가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그 현실을 뛰어넘어서 다른 것을 보았습니다. 천국을 보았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꿈꿉니다. 천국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꿈꿉니다. 여러분, 천국 가서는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하나님, 나 직장 다닐 때 이런 성과 내었습니다. 하나님, 나 자영업하면서 이만큼 벌었습니다. 또 어떤 아파트 열심히 노력해서 샀습니다. 과연 천국에서 그런 이야기를 할까요? 천국에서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그러면 천국에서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내가 하나님과 이 땅에서 이렇게 동행했습니다. 예배하면서 이런 은혜 누렸습니다. 주의 일하면서 이런 은혜 맛보았습니다. 세상에서 고난이 있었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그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한 경험이 없다면 천국 가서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하나님과 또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한 모든 사람들이 은혜롭게 다 이야기하고 있는데 할 말이 없어서 가만히 있을 것입니다.
혹은 세상에서 평생 놀다가 바로 죽기 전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꿈꾸죠. 천국 가면 많은 후회를 할지도 모릅니다. 아, 내가 이 땅에서 주님과 더 큰 경험을 쌓을 걸. 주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눌 걸. 그래서 그 은혜를 천국 가서 더 깊게 누릴 걸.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갈 때 가지고 갈 경험은 세상 경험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누렸던 영적 교제 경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구원받고도 이 땅을 살아갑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가지고 천국에 올라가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꿈꾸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런 각도로 출애굽기를 보니까 출애굽기의 놀라운 은혜가 깨달아졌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주간 출애굽기를 묵상하면서 이런 은혜를 꿈꾸고 누렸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나와 하나님의 출애굽 여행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출애굽에서 하나님과 지금 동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이라는 땅에서 출애굽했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속한 세상에서 지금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면서 빠져나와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과정이 하나님과 나의 출애굽 여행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여행의 과정이죠. 그리고 이 여행의 경험을 여러분은 천국 가서도 하나님과 나눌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과 여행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그때 때로는 고생스럽고 고난도 있었지만 날마다 하나님 은혜 맛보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 은혜를 하나님께 고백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출애굽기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목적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을까요? 우리는 흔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서 가나안 땅에 가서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 출애굽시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이렇게 나와 있고 하나님이 출애굽시킨 외적인 목적은 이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단지 출애굽의 목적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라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 잘 알다시피 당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대 이상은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40세 이상은 대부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출애굽했는데 광야에서 죽었다면 이들이 하나님과 출애굽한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헛되게 광야에서 고생한 것만 되는 거죠.
여러분은 또 이들은 하나님을 잘 못 섬겨서 그랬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면 모세와 아론은 어떻습니까? 이들은 하나님을 잘 섬겼지만 이들 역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외적인 목적, 하나님 이 땅에서 나를 무엇을 하기에 이 땅에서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불렀다, 이렇게만 생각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와 아론은 헛고생하다가 끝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와 아론을 출애굽시킨 목적은 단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과 동행한 경험, 홍해를 건넜던 경험, 그리고 10가지 기적을 경험했던 모든 경험들, 그들이 하나님과 동행한 여정입니다. 그리고 천국에서 모세와 아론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은혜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때 홍해를 가르셨죠. 그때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일으키셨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죠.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셨죠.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경험했던 은혜를 출애굽에서 나눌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의 인생의 출애굽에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여러분들이 천국 가서 하나님과 나눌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일으키기 전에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모세에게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이유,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목적은 하나님을 나타내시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2절과 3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10가지 재앙을 일으키며 본격적으로 출애굽 사건을 일으키기 전에 먼저 자신의 이름을 계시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떨기나무에서 나타났을 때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자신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나는 여호와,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이것이 이제 히브리 말로 하면 여호와입니다. 사실 이 여호와라는 이름은 이제 성경을 번역하면서 만든 이름이고, 그 여호와라는 실제적인 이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잘 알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히브리 사람들은 성경을 쓸 때 여호와라는 이름이 너무 두려운 이름이기 때문에 이름을 쓰지 않고 자음만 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음을 추측해서 여호와일 거다 이렇게 추측하는 거지, 그 당시 하나님을 어떻게 불렀는지 정확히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계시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하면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이 무엇입니까? 자신을 소개하죠. 제 이름은 무엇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제 전화번호는 여기 있습니다. 또 이제 제 인스타라든지 저한테 연락할 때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교제하다가 조금 더 마음이 열리고 또 미래까지 약속하게 되면 무슨 일을 합니까? 제일 먼저 자신의 삶을 고백하죠. 나는 어린 시절에 이렇게 자랐습니다. 우리 가정은 이런 가정입니다. 저는 이런 직장을 다닙니다. 저는 이런 꿈이 있습니다. 이런 비전이 있습니다. 자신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인간의 본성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할까요? 하나님을 알려주려고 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자신을 알려주려고 합니다. 이것을 이제 신학적인 용어로 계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잘 계시된 곳이 바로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왜 읽습니까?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가 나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가 성경 읽기를 원할까요? 성경을 묵상하기를 왜 원하실까요? 그 성경의 계시를 통해서 자신을 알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 말씀뿐만 아닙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계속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지금 내 삶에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또 삶을 통해서 주의 일을 하면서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서 원하는 마음이죠. 그래서 호세아서 말씀을 보니까 6장 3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이 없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호세아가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단순히 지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더 삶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주의 일을 하면서 더 깊이 하나님을 교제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내 삶에 원하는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천국 가서 무엇을 이야기하겠습니까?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알아간 것, 경험한 것, 그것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더 깊게 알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더 깊게 영적 교제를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을 계시하면서 나를 알아가라는 것입니다. 이 출애굽 과정을 통해서 광야를 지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나를 알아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습니까? 온유하우스 예배를 통해, 매일 묵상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습니까? 이 은혜가 계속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목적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4절과 5절 말씀해 보니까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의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여러분, 사랑하면 무엇을 합니까? 약속을 하죠. 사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부담스러워서 이 약속을 하기 싫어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몇 년 후에 결혼하자. 우리 자녀는 몇 명을 낳자. 또 이런 미래를 꿈꾸자. 이런 약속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약속을 책임지기가 싫어하고 또 그렇게 상대를 위해서 고생하고 헌신하는 만큼 상대에게 온전한 마음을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약속을 하길 두려워하죠. 그런데 여러분, 사랑하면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통해서 맨 처음에 창조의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우리가 창세기 묵상을 통해 깨달은 것처럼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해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또 너의 자손들이 바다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같이 많아지리라. 너의 씨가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그 약속을 계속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약속을 누구에게 하고자 하냐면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도착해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언약이라는 것은 약속이고 동행이고 사랑의 증표입니다. 또 요즘에 말하는 결혼식을 이 언약에 비유할 수도 있습니다. 서로 영원히 함께하자는 약속이 바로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을 맺고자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더 확실한 언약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천국까지 우리와 동행하겠다는 언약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그 언약을 인치셨습니다. 여러분 역시 모두 다 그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 약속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지. 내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존재가 아니지. 나는 하나님께 택함받은 언약의 백성이지. 그리고 나는 천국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백성이지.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존재지. 자꾸 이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언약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랑도 깨어지는 거죠. 여러분, 약속이 없는 남녀관계는 결국에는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야, 우리 미래가 너무 불안하다. 결혼이고 뭐고 그냥 지금 즐기고 살자. 이런 사람들에게는 미래가 없고 약속이 없고 조금만 어려움이 오고 유혹이 와도 금세 깨어집니다. 언약이 있는 사람은 그 언약을 붙듭니다. 그래, 내가 그 사람과 약속했지. 그 사람과 결혼식으로 맹세했지. 그러면서 그 언약을 또 결혼의 약속을 끝까지 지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출애굽을 묵상하면서 나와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며 이 광야의 길을 은혜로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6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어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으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일으키고 기적을 일으키기 전에 먼저 그 일을 하시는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6절 후반부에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으로 너희를 속량하여. 지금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실지를 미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7절 전반부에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이 모든 홍해를 가르는 기적, 애굽 땅의 10가지 기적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 기적을 통해서 야, 놀랍다, 놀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0가지 기적과 홍해를 가르고 광야의 모든 기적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과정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적을 참 좋아하죠. 근데 여러분, 이 기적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누려야 됩니까? 와, 건강이 회복됐다. 와, 돈 생겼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기적을 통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저는 이 온유하우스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매 순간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제 힘으로는 한 달도 이 사역을 이어갈 수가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날마다 기적을 일으켜서 건강적으로도 가능하게 매일같이 묵상을 이어갑니다. 매 순간 주님께서 기적적으로 매달 매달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역사를 일으킵니다. 그러면 제가 거기서 무엇을 깨달을까요? 거기서 바로 이 온유하우스에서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온유하우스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어디까지 가지고 갈 거냐면 천국 가서도 할 것입니다. 하나님, 이 온유하우스 사역 때로는 외롭고 힘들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이 여기 임재하셔서 매 순간 도와주시고 위로하시고 은혜 주셨습니다. 제 평생에 어떤 은혜도 그보다 더 큰 은혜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깊은 은혜를 나누겠죠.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까? 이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출애굽을 묵상하면서 이 은혜를 맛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제가 잠깐 봤던 영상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EBS 방송에서 초등학생들에게 20년 후에 너의 미래가 어떨 것 같으냐 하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한 초등학생 남자아이가 저는요 지금 밤마다 야근하고 있고요, 믹스커피를 마시면서 하루하루를 버틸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초등학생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변변한 직장도 못 찾고 편의점 알바하면서 조기 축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조기 축구할 것 같으냐 했더니 제가 축구를 좋아해서요. 아니 그러면 축구 좋아하면 국가대표나 프로축구 선수가 되면 되지 않느냐. 아니 저는 그 정도 실력은 안 되고요. 그냥 알바하면서 조기 축구 정도 할 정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대답하더라는 것입니다. 또 여자아이가 인터뷰를 하는데 저는 그림을 좋아하는데 그 그림으로는 돈을 못 벌 것 같고요. 다른 일을 할 것 같아요. 야, 너 그림 좋아하면 화가가 되거나 그러면 되지 않느냐. 아니, 화가가 돼서 무슨 돈을 벌어요. 이렇게 아이가 대답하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있는 어른들이 너무 답답해합니다. 아니 어떻게 초등학생들이 이런 생각을 할까? 왜 이렇게 꿈이 없을까? 왜 이렇게 현실적일까? 그런데 이들이 어려서부터 계속 영상으로 현실을 접합니다. 그리고 부모들한테 계속 현실의 이야기를 듣겠죠. 그리고 계속 공부 공부 이야기하면서 아, 나는 이 공부에서 뒤처지고 있구나. 이 경쟁에서 이기지 못하고 있구나. 이걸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아이들한테 미래에서 무엇이 가장 불안하니 물었더니 모두 한결같이 하는 말이 미래에는 제가 돈을 못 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더라는 것입니다. 현실을 너무 잘 알죠. 그런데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초등학생 때부터 현실에 눌려 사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초등학생이 그렇게 현실에 눌려 있으니 우리들이야 오죽하겠습니까? 특히 신앙인들도 현실에 다 눌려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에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한 달 한 달 공과금 내는 것, 자녀 학원 보내는 것, 또 이자 내는 것, 이것이 전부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과 동행도 꿈꾸지 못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여행하는 것도 꿈꾸지 못하고 천국도 바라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에 이야기한 영화에서처럼 죽을 날만 받아놓고 요양원에서 조금이라도 고통 없이 편안하게 남은 생에 살다가 죽는 것이 전부의 꿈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꿈을 가지고 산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부끄러운 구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천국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천국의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그 천국에 가지고 갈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와 동행을 경험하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 은혜를 출애굽기 묵상을 통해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